여유당이라는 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약용의 여유당이라는 당호는 노자에 나오는 겨울에 시내를 건너는 것처럼 아주 신중하고, 이때 여자가 신중하다는 뜻입니다. 또 사방에서 나를 엿보는 것을 두려워하듯 경계하라. 이 유자가 머뭇거리다, 경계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중하다는 뜻인 여와 경계하다는 뜻인 유를 따왔습니다. 정약용은 여유당이라는 당호를 지은 배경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두 마디 말은 내 병을 고치는 약이 아니겠는가. 대체로 겨울에 시내를 건너는 사람은 차가움이 뼈를 애듯함으로 매우 부득이한 일이 아니면 건너지 않으며, 사방의 이웃이 엿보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시선이 자기 몸에 이를까 염려한 때문에 매우 부득이한 경우라도 하지 않는다. 이렇게 자신의 그 호를 삼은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정약용도 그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어떤 전에 그 천주교에 조금 관심을 보인 것에 대한 그 후회를 담아서 여유당이란 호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이 천주교에 대한 문제는 계속 그 정약용의 발목을 잡아서 그 1801년 그 좀 전에 설명했던 그런 그 신유 박해 때 또 연관이 되어서 유배길을 따랍니다. 그리고 그 전에 1800년에 그 정조가 승하했기 때문에 그 가장 총애하는 신하를 지켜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정약용의 여유당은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고 어떤 한가로운 그 여유가 아닙니다. 아주 조심성 있게 세상을 살아가야 한다는 그런 슬픈 의미가 담긴 호라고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